잠언 이십 장입니다. 어, 우리가 포도주를 생각하면 어, 보통 취하는 것이라고 생각만 할 텐데, 아, 성경에서는 포도주에 관련한 것은 어, 기쁨이 되기도 하고 즐거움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이 포도주를 생각할 때는 어, 예수님께서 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어, 포도주를 나눠주시면서 어, 자신의 피라고 말씀하셨죠. 어, 또 포도주는 이스라엘의 어, 어, 포도의 농장, 그곳에는 하나님의 축복을 상징하는 어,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어, 우리가 포도주를 그 먹는 것만 생각하면 되게 이제 우리의 삶은 거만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바울 사도가 주의 만찬이 있을 때 사람들이 너무 어, 일찍 와서 <laughs> 자기들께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이 주의 만찬을, 이 포도주와 그 음식들을. 근데 이거를 먹고 배부름의 수단으로 하는 게 그 마음속에서는 내가 뭔가 더 소유하고 더 많이 갖고 싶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교회 안에서 우리가 주님의 보혈과 주님의 살을 생각해야 되는데 오히려 그게 어, 자기 사고 방식으로 그 자리가 지배되어진다는 것이죠. 이 자기 사고방식이라는 것은 자기가 갖고 싶은 그 정욕적인 것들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남을 어, 생각하지 않고 타인보다는 내가 더 낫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을 즐기면 즐길수록 어떻게 되냐면 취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렇게 얘기하죠. 술 취하지 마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그러니까 어, 우리가 세상에 취할수록 우리는 더 많은 말을 하고 싶어 한다는 것이죠. 많은 말을 한 사람을 보면 여러분 겸손하다고 생각이 되어지나요? 전혀 그런 모습이 전혀 없죠. 겸손한 사람이 말이 많지는 않잖아요. 말 많은 사람 겸손하다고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아니면 술 취한 사람은 진짜 술 주정뱅이구나, 말 많잖아요. 되게 어, 자신의 과거에 어땠다는 이야기, 어, 자기가 현재에 뭐 어떤 이야기, 내가 뭐, 뭐가 됐다 이런 이야기들, 자기를 좀 더 드러내고 싶은 게 어, 이 포도주라는 것이죠. 이 포도주 자체가 나쁜 게 아니라 이 포도주를 통하여서 내가 이 세상을 취하게 하는 내 마음이 예, 어, 나쁘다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 어, 세상 것에 취하게 되므로 미혹하게 되, 되는데 이 미혹하게 된다는 것은 내 안에 어, 하나님이 아닌 어, 이 땅에 썩어질 것들로 가득하여진다는 것이죠. 그럴 때마다 우리 삶에는 무엇이 사라질까요? 아, 지혜가 없어지는 거예요. 지혜가 무엇이죠? 어, 존귀의 앞잡이고 겸손이잖아요. 지혜, 지혜의 말씀이. 우리가 지혜의 말씀을 통하여서 겸손하게 되는데 지혜가 없음을 통하여서 자기 내면에 있는 것, 자기 소유에 있는 것, 자기가 어, 했던 업적들을 더 중요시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어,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을 듣는 인생이 아닌 오히려 내가 떠드는 인생이 된다는 것이죠. 이게 어, 어, 이 세상에 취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강연하는 사람들을 보시면 어떤 특정한 위치에서 이제 성공을 하잖아요. 그럼 자기 자신이 되게 만만하잖아요. 그거 하나로만 가지고 쭉 살아가다 보면 자신이 얼마나 부족한지, 얼마나 어리석은지 몰라요. 특히 철학자들이 진짜 너무 이제 고귀한 깨달음을 얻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다른 것들을 뭐 이 세상은 우리가 어, 지배해야 되고 내가 주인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노예로 살지 맙시다. 이런저런 얘기를 해요. 근데 정작 그 삶의, 사람의 삶을 깊숙이 내면은 되게 허무하고 허접한 그런 모습들이 있다는 것이죠. 음? 사람들 앞에서는 강연을 했지만 내 존재에 홀로 된 모습을 보면 되게 슬퍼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뭔가 또 깨달, 깨달려고 하지만 그 깨달음은 자기 스스로 깨달음이죠. 근데 우리는 우리의 스스로 깨달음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들로 통하여서 우리가 그 지혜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 지혜가 무엇이죠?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신 그런 모든 것들, 율법을 이루신 것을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의 아들, 지혜가 충만하신 분께서 이루어 놓으신 것을 우리가 믿을 때 그게 지혜로운 것이지, 우리의 삶의 발자취를 따라서 어, 누구의 영웅을 만들어서 어떤 서사시, 대서사시와 같은 그런 영웅 대접을 하고 숭배를 통해서 우리의 삶은 바뀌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그렇게 생각해 볼 때 이 절을 보시면 왕의 진노는 사자의 부르짖음 같으니, 우리 사자를 떠오르면 누가 떠오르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어린 양이시면서 사, 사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어, 하나님이시죠. 삼위일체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은 어, 그 말씀 속에서는 공의가 있고 인애가 있잖아요. 공의가 무엇이죠? 공정한 판단, 공정한 심판이죠. 그 하나님만이 모든 결정과 판단이 정확하다는 것이죠. 오차가 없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이 판결 내릴 때는 이게 뭔가 합당하나요? 예, 우리 한국 대한민국 법 안에서도 저 사람 진짜 죽일 놈인데 어, 또 다시 이렇게 판사가 땅땅땅 하면서 어, 이제 감면해주고, 또 이제 교도소에서도 교화를 너무 잘했다고 이제 또 깎아주는 거예요, 징역을. 그리고 또 나와서 또 죽이고, 이게 지난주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나온 이야기거든요.
사람을 죽였는데 또 풀어주고 잘했다고 해서 착하다고 해서 또 풀어주고 또, 또 죽였는데 또 들어가서 이게 여러 사람을 죽였다는 것이 이게, 이게 어, 법이 공정성이 없다는 것이죠. 우리나라 안에서는. 이 법 사이를 보시면 어, 유전무죄라고 그러잖아요. 유전무죄. 무전유죄고 돈이 있으면 무죄가 되고 돈이 없으면 죄가 된다는 것이죠. 이런 세상 속에 우리가 살고 있죠. 모든 사람이 불공평하고 이 세상의 정치와 헌법이 불공정하다는 거 알잖아요. 어, 보시면 뭔가 서로의 이권에 따라서 움직이잖아요. 세계 정세를 봐도 이슬람권이 보십시오. 사우디가 이슬람권이잖아요. 그런데 미국은 함께 하려고 하죠. 그리고 항상 사우디가 이상한 것을 막 해요. 이상한 것이라는 것은 어, 병막 같은 것인데 이슬람 율법으로 사람을 막 압박하고 뭔가 이상한 것을 막 해도 미국은 계속 우쭈쭈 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어, 그 사우디에 있는 기름을 달러로만 계산하겠다. 이런 협정을 맺은 거예요. 그럼 미국 입장에서 우쭈쭈 할 수밖에 없죠. 모든 것을. 이 그렇게 계산하니까 달러의 가치가 오를 수밖에 없고 사람들이 달러를 막 사는 것이죠. 이런 이권 속에서 살아간다는 거죠. 거기 안에 미국이라는 기독교 국가라고 말하는 그 이권과 사우디 안에 그 율법, 쿠란의 그 율법이 부딪히는 것이잖아요. 하지만 세상은 이러한 방식으로 돌아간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심판, 그 심판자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분의 그 다 이루었다, 이 선언을 우리가 주의 깊게 생각해야 되잖아요. 하나님의 진노를 다 받으신 것을. 근데 우리는 그것이 아닌 다른 이 땅의 이권과 내가 어 조금이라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손해보면 되게 기분 나쁘잖아요. 안 그런가요? 사람과 사이에 어, 어, 너가 나한테 이렇게 열심히 해줬는데 나는 이렇게 해줄 수 없어 라는 마음이 들 때가 있잖아요. 근데 이권적으로 서로 어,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다툼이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 다툼이라는 것은 어떻게 해결되냐면 하나님의 그 살아계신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해결된다는 것이죠. 그분을 바라보면 이 삼 절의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의 영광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피하는 거예요. 피하는 것이죠. 다툼이 일어날 때 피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롯이 이제 그, 그 목자들이 땅 때문에 좀 약간 다퉜잖아요. 이 목, 목초 잎 주고 이제 그래야 되잖아요. 양들 이게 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다투니까 아브라함이 너가 좌하면 내가 우측을 할게. 너가 우하면 내가 좌측 할게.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그 롯이 이제 본 곳이 어디죠?
소돔이라는 것이죠. 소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한다고 되게 아름다워 보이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은 네가 거기 가, 거기 가, 난 이쪽으로 갈게. 이게 무엇이죠? 다툼을 멀리하는 거예요. 이게 사람에게 영광이 된다는 거고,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는데 이게 무엇이죠? 이게 내 거고 이게 너 거고, 이 자기 이권으로 살아가는 것이. 이게 어떠한 방식으로 나오냐면 사 절을 보시면 게으른 자는 가, 가을에 박달지 아니하니. 게으름이 무엇일까요? 하나님 앞에 서 있지 않은 게 그게 게으름이에요. 여러분은 아, 내가 오늘 늦잠 잤어. 아, 내 자기 관리 잘 안 돼. 이게 게으름이라 생각하시죠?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서 있지 않는 게 게으름이에요. 아침에 샤워를 하면서 어떤 한, 어, 셰프, 그 유명한 셰프가 이제 책을 파는, <laughs> 하여튼, 어, 책 팔러 나왔는데 이제 자기 인생의 스토리를 쫙 이야기한 걸 좀 들어봤어요. 들으면서 이 사람이 고백하는 게 있더라고요. 자기는 되게 부족한 사람이래요. 왜 부족하냐면 어렸을 때 혈우병, 희귀병이 있대요. 되게 그래서 초중고 이 왕따를 당했대요. 그리고 중학교 밖에 못 나온 사람이래요. 그러면 절규만 하고 절규를 한 거예요. 근데 어느 날 헬렌 켈러의 책을 보, 보게 되었대요. 근데 이 사람은 듣지도 못하잖아요. 앞을 보지도 못하잖아요. 말하지도 못하잖아요. 근데 내가 이 사람보다 낫다는 것이죠. 이러면서 서로 대화를 했대요. 그 시대 그 위인전에 쓰는 그 사람, 사람과 현재 내 모습과 계속 대화를 하면서 책을 이천 권씩 읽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어떤 모습을 보였냐면, 어, 책을 읽을 때 졸리고 피곤하잖아요. 그럴 때마다 포크로 자기 허벅지 빡빡 쏘셨대요. 그러면서 계속 읽었대요. 그러면서 지금은 씨이오가 된 거예요. 이런 모습을 볼 때 이 사람이 어떻게 게으르지 않을 수 있을까요? 그냥 책에서 지혜를 얻은 거죠. 자기를 단련하고 뭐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는 거죠. 근데 우리가 생각해보면 영적인, 영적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영적인 존재라고 우리가 고백을 하지만 왜 하나님 말씀 앞에는 왜 처절히 매달리지 않고 나의 삶의 모습들을 그냥 내버려 둘까? 이게 게으른 모습이라는 것이요. 내가 하나님을 믿고 아, 살아. 그게 믿는 모습이 있다고 해서 그 삶의 근거가 하나도 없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이게 영, 게으른 것이죠. 그래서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고 바울 사도가 얘기한다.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어. 게으르지 마. 열심히 어떻게 품은 거야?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면 품을수록 내가 왜 부지런해야 될 이유가 있다는 것이죠. 어, 우리가 감리교 창시자인 그, 그 웨슬리의 어머니 수사나 웨슬리에 보면 어, 이십 명 가까이 아이, 아들이 있었는데 절반 이상이 다 죽어버렸어요. 그런데 이 웨슬리 엄마가 했던 것은 아침에 애들 성경을 읽히고, 어, 그리고 빨래하고, 그리고 저 이제 바느질하고, 또 성경을 읽히고 성경 말씀을 가르치고 그 아이들의 삶을 계속 계속 하나님 말씀으로 심어줬대요. 이게 무엇이죠? 이 수산나 웨슬리가 자기가 아이들을 막 키워서 뭔가 되게 해야지 그런 자녀교육의 욕심을 위해서가 조금이라도 있었으면 어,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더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이 수산나 웨슬리가 자녀 교육을 할 수 있는 그 힘이 무엇이었냐라는 것이죠. 그녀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영적으로 게으르지 않고 살지 않으려고 노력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풍성하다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어, 너희가 게으르면 안 돼. 영적 항상 주의 날이 언제같이 오지, 올지 모르니까 항상 깨어있고 그날이 도둑같이 와. 깨어있어야 돼. 그러면서 얘기하시는 게 그 우리가 그 열 처녀의 비유에서 다섯 처녀, 미련한 처녀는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잖아요. 그런 그리고 다섯 처녀는 미리 모든 것을 준비해놨어요. 그러니까 여유가 있는 거죠, 삶에. 이 마치 이거 밭을 갈고 있다는 거예요. 가을에. 그때 주인이 올 때, 신랑이 올 때 같이 가는 거죠. 그렇지만 미련한 처녀들은 아 괜찮아. 아유 내가 나도 들러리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나도 들러리야. 이게 무슨 말이야. 나도 하나님 믿는 사람이야. 나도 예수 믿는 사람이야. 근데 준비를 하지 않는 거예요. 그날이 도둑같이 오는데 떨어지지 않게 계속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구걸해서 아 좀 줘. 이제 마지막에 이게 무엇이냐면 내 안에 지혜의 말씀이 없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말씀이 없으니까 계속 픽픽 쓰러지는 거예요. 뭔가 이게 주변 사람들한테 뭔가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만 뭔가 의존을 하지만 의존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 그리스도를 의존하지 않고 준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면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정신 차려 기도하라는 거예요. 너희는 깨어 정신 차려 기도하라. 베드로 사도가 이야기하잖아요. 너희는 깨어 정신 차려 기도하라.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달려든다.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 절에 보시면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여 깊은 물같이 그렇지 명철한 사람은 그걸 길어내느니라. 우리의 깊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 물을 길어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우리 안에 그런 내면적 아주 깊은 그런 내면적 심리가 있잖아요. 뭐 심리학자들은 뭐 어렸을 때는 이래 이래 해서 이렇게 상처가 있고 아픔이 있고 이 주눅감이 있고 소외감 이런 거를 막 얘기하잖아요. 뭐 과거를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중심으로 놓고 우리 안에 있는 그 깊이 있는 그 쓴뿌리가 성경에는 있다고 얘기해요. 너희 쓴뿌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하지 못하게 만들고 말씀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이 내 안에 쓴뿌리를 빼어내야 된다는 것이죠. 봐야 되는 거예요. 치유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미련한 자 같이 그거 내버려 두는 거예요. 영적 피폐함이 여기에 있다는 것이죠. 게으르, 계속 게을러는 거예요. 게을러. 쉴 새 없이 게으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것을 찾는 것이죠. 아, 이게 더 좋으니 저거 좋으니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아니면 명철한 사람은 그걸 길어낸다는 것인데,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마음에 있는 모든 그 상처를 끄집어내어주세요. 어, 너, 우리의, 아, 오라, 나는 곤고한 자다. 이 사망의 이 모습에서 누가 나를 구원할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느니라. 이렇게 얘기한다는 것이죠. 그때 우리는 계속 우리의 삶은 어떠한 모습을 변형되냐면, 많은 사람이 자기의 인자함을 자랑하잖아요. 자기 자신을 자랑하지 지혜가 없는 모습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잠언은. 근데 충성된 자는 누가 만나서 충성된 자는 무엇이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충성 있잖아요. 충성된 자가 야, 교회 열심히, 예, 봉사 열심히 하고 우리의 이런 현상적인 것을 보는데, 그리스도의 말씀, 우리 안에 지혜의 말씀이 있으면 우리 교회에서 충성하는 게 아니라 내 자신이 교회가 되어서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나의 회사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나의 모든 걸음걸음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소서라고 이제 뭔가 자기의 그런 주술적이고 샤머니즘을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이런 이런 뭐 감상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지혜가 있으므로 나의 삶은 구체적이어야 되는 것이야. 구체적으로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 나라가 임한 거예요. 그냥 막연하게 예수 그리스도는 뭐 선포 선언하고 막 피 바르고 막 여기도 피 바르냐 땅을 밟겠습니다. 이건 되게 어, 도외시하는 거죠. 하나님 말씀을 도외시하는 거잖아요. 하나님 말씀이 임하면 세밀해요. 하나님 말씀은 어떠, 어떠하죠? 좌우의 날성 검이라고 했잖아요. 그 얼마나 세밀해요. 얼마나 이게 디테일하잖아요. 이게 차를 이렇게, 이렇게 어, 관리하시는 분이 디테일링이라고 해요. 차를 그 부품 하나하나씩 막 닦으면서 막 열심히 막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여기저기 막 살피면서. 그러니까 차가 컨디션이 되게 좋아요. 이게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컨디션이 엄청 좋게 해요. 최상으로 가, 더 나아가게 이 성화의 모습을 작업을 계속 일으킨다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대충대충 하나님 예수의 피로 이런 식으로 이런 방식으로 내가 과거에 뭐 이렇게 능력을 받고 이런 게 빠져있는 게 아니고 나의 삶이 그 사람을 누군가를 볼 때는 하나님 나라에 임하게 그냥 막연하게 아 목사님 말씀을 은혜 받아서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고 나의 삶이 그 사람의 하나하나 모습까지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보는 거예요. 그 어디서 보죠? 말씀의 눈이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의 눈, 내가 내가 크리스찬이니까 이렇게 해서 힘을 줘야지 하는 거 되게 힘이 들잖아요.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 이렇게 해야지 하면 되게 힘이 들잖아요. 그렇지만 우리의 시선이 그리스도의 마음에 있는 이 말씀으로 볼 때 게으르지 않게 저 사람 도와줄 수 있는 힘을, 잡아줄 수 있는 힘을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는 것이죠. 그냥 임한 게 아니라 디테일링하게 그 사람 안에. 그러니까 그 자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그 무엇이 생기죠? 열매가 생긴다는 거예요. 풍성한 열매. 생각해보면 내 사, 내 사역 현장과 나의 어, 뭐 일터나 학교에서 열매를 못 거둔다는 것은 되게 심각한 일이죠. 그러니까 내가 영적인 게으름이 있지 않았나.
밭을 갈지 않, 않았나, 내 마음의 밭을 내버려 두었나 라고 생각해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링컨이 이런 말을 했어요. 어, 열, 열 시간, 열 시간을 얘기하면서 열 시간 동안 이제, 어, 도끼질을 한다 생각해 보자. 사람들에게 열 시간 동안 이제 나무를 베라고 해요. 그때 아브라함 링컨이 어떻게 얘기했냐면, 네 시간을 도끼 날을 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 무엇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갈아져야 돼요. 밭가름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것 없이 세상에 나아간다? 영적인 게으름으로 나아간다? 뭐를 하겠어요? 하지만 우리의 마음이 갈아지고 칼의 연장처럼 성경에 나오잖아요. 잠을 나와요. 칼의 연장처럼 갈아야 되고 이 송구문처럼 연단을 해야 되고 우리 마음이 갈아지고 이 말씀이 갈아지면 우리의 삶의 모습이 어떻게 되죠? 히브리서, 히브리서의 말씀에 나온 것 같이 세상을 이길 힘이 있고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는 힘이 있다는 것이죠. 세상이 두렵지 않다는 거예요. 내 마음이 갈아, 갈아졌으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심판 자리에 앉으신 그 왕을 인정함으로써 살아간다는 것이죠. 이건 어느 특정한 세대만을 가리키는 게 아니에요. 어른 정도 되면, 성인 정도 되면 이 정도의 말씀을 들어야 돼 라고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는 이스라엘 백성 모든 세대가 하나님 앞, 말씀 앞에서 서 있었어요. 누구도 예외가 되지 않았어요. 너는 몇 세부터 몇 세까지인가 어, 내가 살려줄게 라는 게 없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그 장소를 만드셨죠. 그리고 어, 제사장에서도 지성소에서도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들어오지 말라고. 거룩한 장소가 있어요. 근데 어, 한 다여섯 살 막 돌아다니잖아요. 막, 막 망아지 같이. 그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곳에 들어갔다고 해서 아, 내가 너희들 봐줄게. 아, 저 어린이 철, 물, 철지 못 들었구나. 이렇게 해서 봐줍니까? 그렇지 않는다는 것이죠. 십일 절에 보시면 비록 아이라도 자기 동작으로 자기 품행의 청결한 여부와 정직한 여부를 나타냅니다. 아이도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이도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듣지 않으니까 문제가 생긴다는 것이죠. 엄마 아빠 가지 말라 그랬잖아. 엄마 아빠 하지 말라 그랬잖아. 듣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요즘에 고딩 엄빠라는 그런 프로그램에서 한 사연 중에 참 안타까운 게 있더라고요. 이 아이가 뭐 상처가 받고 이렇게 뭐 있는데 임신을 한 거예요. 너 조심하라고 엄마 계속 얘기를 하고 했는데 이 아이가 그래, 아이는 지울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생명이니까. 근데 자기가 알아서 다 하겠다는 거예요. 엄마는 안 정해줘. 근데 결국에는 남편이 부탄가스 먹고 이런 거 마약 같은 거 해가지고 구치소에 잡혀가서 이 여자 폭력도 휘두르고 그 여자한테 뭐가 sweet하게 우리 나차 남자가 sweet한 말 하잖아요. sweet한 내가 책임질게, 어, 사랑해, 뭐 책임 이런 말을 하잖아요. 근데 그 여자를 버린 것이죠. 그리고 자기 할 거하고 그러면서 구치소에 또 연락 오는 게 우리 또 둘째 낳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게 무엇이에요? 내가 책임질 수 있다. 내가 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왜? 듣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른의 말의 경험에 뭐 어른이 뭐 전부 꼰대로서 이런, 이런 이야기가 하는 것이 아니고요. 경험적인 부분이 분명히 있잖아요. 그런 좀 보편적 진리잖아요. 당연히 어렵고 어떻게 키우고 준비가 안 됐는데 게으른 거잖아요. 자기 삶 속에서 게으르니까. 만약에 나의 나의 삶에 막 우리가 아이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뭔가 하는 준비하는 애들 있잖아요. 어, 그 중에서 어, 우리가 유명한 그런 이야기들이 중에 한 가지를 소개하자면 어, 서울대를 수석 입학한 그 누나가 있어요. 누나인가? 이렇게 봐야 되나? 천구백구십 몇 년도인데 신문에 나왔어요. 어떻게 됐냐면 수능을 만점을 맞은 거예요. 난리 났잖아요. 그러면서 이 이야기가 했어요. 그러면 이제 기자들이 물어보는데 그 에이치오티를 그러면 음악, 음악에 관련 얘기하는 거죠. 그 시대니까. 그러면 그, 어, 학생, 그 누나가, 저한테 누나죠, 언니죠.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에이치오티가 무엇이죠? <laughs> 이렇게 얘기했다는 것이죠. 몰랐다는 거예요. 그, 그러면 지금 현재 공항 어떻게 됐을까요? 서울대를 조기 졸업해가지고 꽤, 꽤 오래됐는데 지금은 미국에서 물리학 쪽에서 하버드 그쪽에서 연구원으로 <laughs> 계신다는 것이죠. 무엇이죠? 준비된 인생, 자기를 갈고 갈고 또 갈고, 뭐 세상의 흐름에 뭐 세상에 자기도 이제 뭐 성공이 했겠지만 이제 성경을 더 드러내기 위해서는 비유를 하자면 그런 게 뭐 세상의 흐름에 본받지 않았다는 것이죠. 흐름대로 살지 않았다고. 어, 에이치오티도 뭐 좋아하고 뭐 이런 그 사람이 정답이 아니라 우린 여기서 무엇을 봐야 되냐면 하나님 말씀은 우리를 연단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를 갈고 밭을 마음을 같이 바꿀 수 있는 힘이 있는데 우린 그런 작업들을 전혀 노력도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내버려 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척은 우리는 열심히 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서는 그 영적인 침체, 게으름에 대해서 무감각하다는 것이죠. 그것은 뭐, 뭐 오십 대, 육십 대 이런 뭐 시니어를 얘기하는 대상으로 하는 이십, 삼십 대는 뭐 즐겨야지 뭐 피가 끓으니까 이런 부분이 아니라 그 가정, 가정이라는 건 모든 세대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열어달라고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십이 절 십삼 절에 보시면 듣는 귀와 보는 눈은 다 여호와께서 지으신 것이다. 무엇이죠? 하나님께서 지으셨다는 거예요. 지으셨대. 여기, 여러분 그 이거 볼 때 아, 듣는 귀와 눈은 우리의 신체는 주님이 지으셨네 이렇게만 생각하십니까? 이러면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듣는 귀와 보는 귀는 여러분 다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아, 귀만 우리 신체는 우리 주님께서 우리 오밀조밀하게 지으셨네. 아유, 근데 나는 왜 이렇게 생겼을까? 내 귀는 왜 이렇게 만두같이 생겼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내 눈은 왜 이렇게 새우 같을까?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나요? 여러분 이 십이 절을 보시면 그냥 보시면 안 된다는 것이죠. 어떻게 봐야 돼요? 말씀을 연구한 자들, 하나님 말씀 가까이 있는 자들은 어떻게 봐야 돼요? 듣는 귀와 보는 눈 다 뭐예요? 여호와께서 지으셨느니라. 뭐예요? 목적이라는 거죠. 목적. 무엇을 봐야 되고? 하나님 말씀을 봐야 되잖아요. 무엇을 들어야 되죠? 하나님 말씀. 왜? 목적이니까. 여호와께서 지으신 거는 목적이 있잖아요. 목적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의 첫 번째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라고. 이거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너는 잠자리를 좋아하지 마라. 네가 빈궁하기 두려우냐. 네 눈을 뜨라. 그럼 양식 족하리라. 우리는 오늘 이걸 배웠어요. 영적인 침체와 게으름에 대해서. 내가 게으른 게 무엇 때문인지 자기 관리가 아니어서 그런 부분이 아니잖아요. 하나님 말씀의 그 지혜가 내 안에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것이죠. 그래도 우리의 삶에 변화가 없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우리 위해서 계속 일하시고 지금 현재도 일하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망상적으로 그냥 머릿속으로 아 일하시네 이런 게 내가 뭐라 그랬죠? 하나님 말씀에 디, 우리의 삶을 디테일하게 한다는 것이죠. 그렇게 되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의 지경이 넓혀지게 해주옵시고, 우리의 삶의 지경이 넓혀지면 우리의 마음의 밭이 갈아지고 우리가 영적으로 게으르지 않을 수 있을 때 일어나는데, 우리가 그 철을, 낡아진 철을 가를 수 있는 힘을 더해 주시고 늘 깨어 기도하며 말씀으로 자녀를 양육하며 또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찾아다니며 또한 나의 회사에서 그 사람들을 향해서 내가 그냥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힘을 주는 것이 아닌 먼저 하나님 말씀이 장착되고 준비됨으로써 그 아이들, 그 사람들을 아이와 같이 어린 아기와 같이 다룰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흘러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하심이 말씀을 듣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